황 선생님은 그분에게도 가족이 있어요. 부인도 있으셨고 자녀도 있고 아들도 굉장히 훌륭한 아들을 뒀었습니다만은 결국 당신께서 망명을 해서 한국으로 오는 바람에 가족들은 모든 인생의 끝이 나, 나버렸죠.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고 자녀들도 지금 어디서 어떤 고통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김덕홍 선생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의 운명을 맞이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황장엽, 김덕홍 두 사람과의 첫 만남은 어땠나요?
자, 여기서 제가 직접 만나봤던 황장엽과 김덕홍, 저는 김덕홍에 대해서 좀 더 어, 높은 점수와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아, 김덕홍 선생은 역시 신혼서판이라고 얘기하죠. 아, 김덕홍 선생의 그 얼굴, 눈썹, 눈매, 아, 입, 또 악수할 때 손에서 느껴지는 그 힘, 이런 걸 보고 또 본인이 말씀하셨던 내용들은 저는 직접 다 듣고 썼으니까요. 아, 어떤 느낌이 드냐. 아마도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돼도 부족함이 없겠다. 국가정보원장이 돼도 전혀 부족함이 없으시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지금도 변함없이 갖고 있습니다. 이후에 황장엽 선생과 김덕홍 선생은 김대중 정권의 야비하고 간특한 이간 책동으로 인해서 둘이가 소원해지고 관계가 벌어집니다. 특히나 미국을 방문한다 만다 이런 것으로부터 여권을 받는다 못 받는다부터 해서 아, 두 분의 관계가 멀어졌고 그 간극을 벌리고 이간질한 중심에는 바로 국정원에서 모종의 역할을 했다. 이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당시를 제가 회상해 보건대 아, 지금 황장엽을 아, 그렇게 아, 망가뜨리게 했던 거, 그리고 아, 굳이 그 타이밍에 황 선생이 꼭 왔어야만 했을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도 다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선 자신들의 범죄 사실, 부정하고 불법적이고 조작된 이런 사건 사고들을 감추기 위해서 한 짓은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회상하게 됩니다.
망명이 남북관계에 미친 영향과 사건 당시의 비밀 유지 방법이 궁금합니다.
자, 대한민국은요, 육이오 전쟁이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되고 난 이후에 북한에 대한 정책이랄까 대책이랄까 이것을 위기 관리 차원 정도에서 저는 관리해왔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무력이든 뭐든 간에 우리가 북진 통일을 해서 한반도 고유의 영역을 되찾아오겠다. 이와 같은 진취적인 기상을, 진취적인 작업을 미국의 방해도 있었습니다만은 하지를 못했습니다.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무슨 뭐 자유를 외치고 있지만 그건 말뿐인 자유고, 실질적인 자유를 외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한다면요, 소리 소문 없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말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행동을 통해서 움직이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사건은요, 당시 중국으로 하여금 굉장히 경악스러울 만큼 중국을 놀라게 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비밀 공작기관이 이와 같이 과감한 작전을 우리 땅 안에서 할 수가 있나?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아, 우리가 해버렸죠. 아, 물론 제가 그 현장에 다녀오긴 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비밀을 지켰냐면은 옆방에서 하는 일을 제가 몰랐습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투입되고 나서 아, 이게 이런 배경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어, 당시 상황을 보건대는 살아서 돌아갈 수 없는, 즉 재가 돼서 옥합단자에 자리 잡고 가루로 아마 돌아갔어야 될 팔자였는데 아, 그때 죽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도 한 두 달여 어, 혼수 상태를 헤매다가 아직 살아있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역사적인 기록을 남기게 되었다는 것이 아, 참으로 아, 야릇한 감정이 듭니다.
망명 이후 황장엽 씨와 다시 연락을 하거나 만난 적이 있나요?
이천십 년 제가 퇴사하기 일 년 전 시월 십일 날 쌍십절이었는데 아, 황장엽 비서는 아, 한많은 팔십 평생의 일기를 끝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돌아가시기 한 달 전쯤 제가 만날 일이 있었는데 이 황 선생을 이렇게 제가 끌어안았습니다. 아, 어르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희망합니다라고 인사를 드리는데 아, 이미 몸이 너무나 아, 바삭바삭한 가을의 낙엽처럼 메말라 있었고, 그때 제가 어르신 이 몸을 탁 끌어안는 순간에 아, 오래 가지 못하겠구나, 아, 이런 제 개인적인 느낌을 받았었는데 아, 결국 아, 이천십 년 시월 십일 날 아, 목욕을 하다가 돌아갔습니다. 아, 누구는 일부러 익사시킨 게 아닌가 그러는데 아, 그런 것은 아닌 걸로 알고요. 꿈과 희망을 강제적으로 어, 빼앗겨버리고 어, 그렇게 해서 한많은 아, 그의 인생을 마감을 하게 됩니다. 황장엽 선생의 송덕비를 세워드리자라는 아, 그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아, 황 선생의 유해를 그래도 남겨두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황 선생의 손톱, 발톱과 머리카락을 아, 저희 어, 조직원들이 아, 수거를 해서 현재도 모은행 비밀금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그만큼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후에 황장엽의 아이라고 얘기하는, 황장엽의 아이를 낳았다고 하는 그런 그 술집 작부 출신의 여성이 하나 있어요. 아, 성씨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엄씨입니다. 엄씨. 아, 그런 여자가 있는데 아, 그 여자가 황 선생의 재산을 거의 강탈하다시피 해갔죠. 남쪽에 아, 자식이 없는 황 선생의 약점을 악용해서 누구의 씨앗인지도 알 것 같은데 그 아이의 이름이 황 선생 성을 따서 황, 그리고 이름이 도이입니다. 황도이. 에, 지금 아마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있으면 아, 영어로 뭐, 뭐 제임스다, 지미다, 뭐 요셉이다, 피터다, 뭐 테일러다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꿀 수는 있겠지만 좌우지간에 한국에 등록된 이름은 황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아이가 언젠가는 황장엽 전 북한 노동당 비서의 친자식인지 아닌지는 아, 확인할 날이 있을 겁니다.
아, 당시에도 저와 소수의 무리들은 그것을 밝히려고 했다가 아, 당시 국장이었던 아, 정말 깜도 안 되고 정말 그 칠 급 주사보도 안 될 만한 그런 자가 아, 국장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방해를 하고 탄압을 했기 때문에 그 즉시에 아, 그 관계를 밝히지 못한 게 아, 굉장히 한이 됩니다만은 똑같습니다. 지금도 국정원 내부 조직은 비겁하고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